어려울 때마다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 쓰러지던 저 이재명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지금 수사 중인 이재명 대표의 여러 의혹과 관련해서 숨진 사람이 벌써 다섯 명입니다. 그중 네 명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간 이 대표 주변에서 어떤 비극들이 벌어졌는지 다시 돌아봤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대장동 사건의 핵심 인물이었던 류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열 하루 뒤엔 대장동 사업 실무자였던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일 처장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방송에서 그를 모른다고 했다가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됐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버지의 발인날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팔 년 동안 충성을 다하며 봉사했던 아버지의 죽음 앞에 조문이나 어떠한 애도의 뜻도 비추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의 마지막 발인날 이재명 후보님은 산타클로스 복장을 입고 나와 춤을 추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변호사 시절 때부터 연을 맺고 대장동 사업에 온몸과 마음을 바친 아버지를 조의를 표하는 연락 한 통 없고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일관되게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왜 어째서 아버지를 모른다고 기억이 안 난다고 거짓말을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듬해 일월에는 쌍방울그룹 측이 이 대표의 변호사 비용을 대납했다는 내용의 녹취록을 제보한 이모 씨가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 그의 죽음을 둘러싸고는 여러 의혹들이 쏟아졌습니다. 대선 이후인 지난해 칠월에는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부정사용 의혹 수사 과정에서 사용처를 조작하는 데 관여했다는 의심을 받은 핵심 참고인 A씨가 숨졌습니다. 김혜경 씨의 수행비서 역할을 했던 배모 사무관의 지인으로 배 사무관 명의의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바람직하지 않는 그 악성 주술적 사고.
흉악범의 생명권만 중요하고 흉악범에 의해서 무참히 살해된 그런 억울한 피해자의 생명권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까? 흉악범 사형 집행은 반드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유월 삼일에 그 위대한 대서사시의 새 장을 써내려가게 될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